영장심사가 한창인 시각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이 법원 앞에 나타났습니다. 윤 의원은 애국 시민들에게 감사드린다면서 담을 넘어 법원 내부로 침입한 사람들을 언급했습니다.
국회에서 기자회견하고 바로 한 30분 전에 이 현장에 왔고요. 17명의 젊은이들이 또 담장을 넘다가 또 유치장에 있다. 그래서 또 관계자하고 얘기를 했고요. 아마 곧 훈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 의원의 발언은 우파 성향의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파됐습니다. 윤 의원님이 경찰서장과 통화했다. 체포됐는데 윤 의원이 전화로 다 잘 될 거다. 아무 걱정 말라 했다. 체포되면 윤 의원에게 연락하라는 글이 쏟아졌습니다. 이후 영장이 발부되자 순식간에 시위대는 법원으로 몰려들어갔습니다. 사상 초유의 폭동으로 법원 내부가 초토화됐지만 윤상현 의원 측은 월담으로 연행된 청년 도움에 답한 것이라며 이후 기물 파손과 침입을 언급한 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낸 걸로 제 입장은 다 냈으니까 그걸로
국민의힘 지도부 역시 선동이 아니라면서 윤 의원을 두둔하고 나섰습니다.
폭력 사태 관련해가지고 국민의힘이 좀 선동한 결과다라는 지적이 있는데 좀 어떤 입장이세요?
누가 선동했죠? 왜 그렇게 근거 없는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폭력 책임을 시위대에 일방적으로 물을 수 없다며 경찰 탓을 했습니다.
바리케이트를 쳐서 폭력을 막으려는 시민을 방패로 내리찍고 명찰 없는 경찰이 현장에 다수 나선 모습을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국민의힘은 앞서 김민전 의원이 청년 백골단을 국회로 끌어들였을 때도 의원 40여 명이 관저 앞을 찾아 영장 집행을 막아설 때도 당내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다며 이들의 행동을 묵인해왔습니다. 민주당은 윤상현 의원의 발언은 습격하라는 명령과 다름없다며 습격, 폭동의 도화선으로 작용했을 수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 직전 윤 대통령 지지자 17명이 법원 월담을 시도해 경찰의 현행범으로 체포된 상황에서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이 훈방이 될 것이라고 말해 당시 상황 악화를 부추겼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윤 의원은 어제 일부 극우 유튜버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우리 17명의 젊은이들이 담장을 넘다가 유치장에 있어 관계자들과 얘기를 했다며 아마 곧 훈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애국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종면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오늘 자신의 SNS에 서부지법 습격의 전조는 어제 저녁 월담이었다며 경찰이 월담자 17명을 체포했지만 극우 시위대는 훈방될 것으로 믿고 더 대담해진 듯하다. 훈방 기대의 근거는 윤상현이었다고 적었습니다. 이어 이 내용은 다른 경로로도 급속히 시위대 사이에 공유되었고 이후 습격, 폭동의 도화선으로 작용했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은 윤상현 의원 본인이 그런 폭력 사태까지 이어질 거라 예상하고 발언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생각한다면서도 책임감을 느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윤상현 의원의 그런 언급이나 행동이 흡사 국회의원이 그런 행동에서 면책을 해줄 수 있는 것인 것처럼 받아들여져서 많은 폭력 사태가 발생하게 됐다면은 윤상현 의원님도 조금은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시고 엄중하게 행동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한편 이호영 경찰청장 직무대행은 오늘 새벽 발생한 서울 서부지법 폭력 사태와 관련해 배후에 대해서도 충분히 수사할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대행은 오늘 오전 10시 반쯤 서울 서부지법 폭력 사태 현장을 방문해 극우 유튜버 등 사태를 선동한 이들을 상대로 수사를 확대할 것인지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권력을 짓밟고 사법부를 겁탈한 한밤중 시위대의 폭동은 극우 유튜브 방송으로 생중계됐습니다. 폭도들과 함께 법원을 헤집고 욕설을 쏟아내며 폭력을 정당화했습니다.
경찰들 오늘 내전이다! 내전이야. 일어나셔야 돼요. 발부됐어요. 조지러 가야지. 발부됐다고요. 조지러 가야지.
내란죄의 피의자를 지키는 그릇된 신념 하나로 경찰도 법원도 공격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예.
태극기를 든 자신들을 애국 시민으로 포장하고 수차례 근거 없다고 결론난 부정선거를 외치며 폭동을 부추겼습니다. 현행범으로 체포된 피의자를 애국자로 부르고 경찰이 시민을 때렸다는 가짜 뉴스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서울서부지방법원 폭력사태 관련한 국회 법사위 현안 질의 영상인데요. 가장 중요한 건 얼마 전 국민의힘 김민전 의원이 국회 안으로 데리고 온 익숙한 흰색 모자를 쓴 집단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어서 보시죠.
자, 서울 서부지방법원 폭동 사태에 대해서 친윤 깡패들의 역겨운 폭력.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예, 외신 기자가 한 말입니다. 외신 기자가 뭐라고 하냐면 친윤 깡패들의 역겨운 폭력이라고 규정했고 그 원인에 대해서는 선동했기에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한겨레에 보도됐던 얘기예요. 외국에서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사태를. 다음 보여주시죠. 화면 한번 볼까요? 머리에 뭐 쓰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네, 하얀색.
흥분하기 시작한 건 윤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 소식이 전해진 새벽.
이 하얀 모자 쓰신 거 보십시오.
한 곳까지 올라가는 사람들, 판사들의 개인 집무실이 있는 7층까지 들이닥치는 장면을 JTBC가 단독으로 포착했습니다.
네, 후레쉬 비치는 모습들.
서버와 연결돼 있는 랜선 수십 개는 모두 뽑혔습니다.
자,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이제.
나와봐. 점거해. 점거해.
자, 방금 보여드린 화면들을 종합해 볼까요? 오늘 오전에 그 법원 행정처장님도 준비하고 들어온 것 같다, 알고 들어온 것 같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보여지는 장면들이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하얀색 모자를 쓰고 있던 분들 누굽니까? 누군지 아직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누구인지 추정은 되죠. 이 국회에까지 와서 출범식을 했던 백골단, 그 백골단처럼 보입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눈엔 백골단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7층까지 올라가서 정확하게 영장 발부 판사를 찾으러 다녔고 그 다음에 후레쉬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게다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거 보시죠. 나와봐, 점거해, 점거해. 저게 무슨 말을 의미하는지 저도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것은 의도적으로 들어왔고 체계를 갖추고 들어왔고 목적을 가지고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는 정황들이에요. 단순히 그날 갑자기 그분들이 흥분해서 들어간 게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법무부 차관, 여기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예, 의원님 말씀에 공감하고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치주의 훼손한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기원하면서 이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우발적 범행이 아니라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범행일 수 있다라는 정황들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 관점을 철저하게 수사해야 됩니다. 답변하시죠.
네, 철저한 수사를 할 예정입니다.
네. 자, 다음 보여주시죠. 자, 이 백골단 어떤 분들인지 보니까 이게 석동현 변호사가 자유진영 시민단체가 주최한 신년 행사에서 초대해서 무대 위로 올려서 이렇게 부추깁니다. 이런 데서 힘을 얻었고 김민전 의원이 국회에서 와서 기자회견까지 하게 만들어줬죠. 다음 보여주시죠. 최근엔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민주당 의원들 전부 죽여야 끝난다. 전부 죽이면 게임이 끝난다. 이게 지금 오늘 기사예요. 차관님, 상황이 이렇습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이 붕괴 직전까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말들이 지금 공공연히 나오고 있습니까? 법원을 오로지 윤석열 하나 때문에 법원을 침탈하더니 폭동을 일으키더니, 물론 윤석열이 처음에 계엄군을 국회에 침투시켰죠. 그 내란을 벌이더니 그 내란의 잔불들이 지금 점점 커져서 법원을 침탈하고 이제는 민주당 의원들 다 죽이겠답니다. 이거 이렇게 가만둬야 됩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네, 법치주의 수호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이 사람들 왜 이럴까요? 보니까 이거 뭐 만평이긴 한데 경찰도 체포될 수 있다. 윤갑근 변호사가 이런 얘기를 했죠. 경찰 체포하라는 겁니다. 영장 집행하러 오는 사람들을 오히려 현행범으로 체포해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윤갑근이. 그리고 애국 시민이 막아주길 바란다. 석동현 변호사. 이런 얘기 했어요. 길에서 차를 막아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법이 무너졌다. 윤석열이 얘기한 것이죠. 끝까지 싸우겠다. 이거 아시죠? 지지자들한테 보낸 편지. 이 편지 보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이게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애국 시민께 또 감사한다. 곧 석방될 것이다. 윤상현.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무슨 얘기했습니까? 벌금 내가 대신 내주겠다. 아, 그건 석동현 변호사가 한 것이죠. 벌금 대신 내주겠다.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폭동을 일으켰던 사람들이 아, 폭동을 일으켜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물론 그중에 저는 상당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직적으로 처음부터 들어왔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이런 사람들의 비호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그 부분이 이 사건, 이번 폭동 사건 수사의 핵심이에요. 그냥 단순히 잡혀있는 사람 수사하는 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폭동 선동을 한 사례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진짜 나열하기 힘들죠. 이 앞에 계신 우리 다른 의원님들도 계시고 이렇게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가만둬야 됩니까? 새로운 내란을 지금 조장하고 있어요.
서부지방법원이 침탈을 당했는데 앞으로 이제 기소가 되고 재판을 하게 되면 서울중앙지법 그리고 서울지검 이런 데 있잖아요. 저는 무차별적으로 저는 가리지 않고 다 공격할 거라고 봅니다. 특히 헌법재판소 그리고 경찰청 이런 데 저는 다 습격할 것 같아요. 지금 상태로 보면. 그래서 지금 체포된 사람들 있잖아요. 적용할 수 있는 범죄는 다 적용해서 법정 최고 형량으로 저는 구형하고 엄벌에 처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앞으로 두고 보세요. 선관 이런 데 공격 안 할 것 같습니까? 본인들 좀 마음에 안 들면 법원뿐만 아니라 검찰, 경찰, 선관위 이런 공공기관 공공연하게 저는 습격할 거라고 봅니다. 저는 새벽에 이거 침탈하는 장면 몇 시간 동안 다 생중계를 다 봤어요. 저는 잠 못 자고.
그거를 긴 시간 뉴스에 보도되는 것만 보시면 안 돼요. 그걸 긴 시간 다 봐야 됩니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결연한 폭동과의 단절 의지를 우리 국회도 보여야 되고 수사기관, 각급 기관에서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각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법원 난동 사태와 관련해서 현안 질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독립을
현장 함께 보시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실현됐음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극렬 지지층들의 법원을 침입해서 습격하고 폭동을 함으로써 제2의 내란에 준하는 행동으로 인하여 국가적 신인도와 대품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당시 상황을 한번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은 경찰이 시대에게 방패로 얻어맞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경찰관이 51명이 부상을 입었고 7명이 중상을 입었죠. 맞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많은 언론과 여론은 이 책임을 시대가 잘못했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다른 의견을 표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의 원내대표 권성동 의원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영상 한번 보십시다.
경찰에도 경고합니다. 경찰이 시민을 내동댕이 치고 시민의 카메라가 장착된 삼각대를 발로 걷어차는가 하면 시민을 방패로 내리찍고.
예, 방금 들으셨죠? 권성동 원내대표는 이번 시대의 폭격 습동이 경찰의 과잉 진압과 경찰의 책임이 있다는 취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이 맞습니까?
뭐 그거는 사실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사실과 다릅니까?
예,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는다. 예, 됐습니다. 다음 영상 한번 봅시다.
명의 젊은이들이 또 담장을 넘다가 또 유치장에 있다. 그래서 또 관계자하고 얘기를 했고요. 아마 곧 훈방이 될 것이다.
방금 잘 보셨죠? 이건 윤상현 의원이 국힘의 윤상현 의원이 18일 저녁에 영장 발부에 대해서 신문에 대해서 반대하는 시위대들 17명이 서부지법 월담을 하다 체포됐죠. 거기에 대해서 거기에 모인 시위대들이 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경찰 관계자에게 이야기해서 훈방 조치하기로 했다. 그리고 여기에 모인 애국시민들에게 감사드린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차장님, 경찰서에서 경찰이 윤상현 의원에게 이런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자들을 훈방했다고 약속한 사실이 있습니까?
그런 사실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만약 이걸 훈방한다면은 제2의 내란의 행동 범죄를 훈방할 수도 없는 것이죠. 만약 그런 사실이 확실히 없어요?
현재까지는 제가 그런 사실이 있다는 걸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만약 이런 사실이 없다면은 윤상현 의원은 시위대들에게 거짓말을 함으로써 시위대들로 하여금 폭동 행위로 나가도록 괜찮다는 안도감을 갖게 하고, 이러한 안도감이 결국 19일 새벽에 있는 큰 습격을 하는데 동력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윤상현은 이러한 거짓말한 것에 대해서 법적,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힘을 얻으려고 우리는 바로 공덕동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국민 저항권이 이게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도요, 구치소에서 우리가 데리고 나올 수도 있어요.
방금 전광훈 씨의 이게 연설하는 내용입니다. 이거 외에도 전광훈 목사는 사랑의 제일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또 여러 유튜브를 통해서 이러한 국민에게 저항권이 인정되기 때문에 구치소에서 강제로 윤석열 씨를 데리고 나와야 된다, 나올 수 있다. 또 이 나라를 망했다, 고쳐 쓸 수도 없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은 현행법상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넘어서서 현행법상 많은 실정법 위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발언은 내란의 선전선동에 해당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또한 오늘인가 일부 시민단체에서 전광훈 씨를 내란 선전선동 혐의로 고발을 한 거 알고 있습니다. 전광훈 씨에 대해서 즉시 체포해가지고 구속해야 된다, 구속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차장님 그런 계획 있습니까?
아마 이 문제는 수사기능에서 잘 살펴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매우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엄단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이번에 언론에서 나왔지만은 많은 극우 유튜버들이 이 사태를 보고 있는데 책임이 있다는 게 중론입니다. 이러한 극우 유튜버들에 대해서도 철저히 수사하셔서 수입 창출 중단 조치를 해야 됩니다. 계좌 정지든 이런 엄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계획 있습니까?
네, 지금 수사기능에서 면밀히 살펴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번에 90명인가 체포가 됐죠? 90명?
현재까지 포함하면 96명이고요. 서부지방법원 그쪽에는 86명. 예.
86, 80명이 넘게 체포가 됐습니다. 이 사람들의 대부분이 많은 숫자 2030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번에 체포되고 영장이 청구된 젊은이들이 지난 한남동 관저에서 윤석열 피의자 체포 제재할 때 동원된 사람들은 아닌가 하는 강한 의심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채증 작업이 끝났으니까 연계성에 대해서도 꼭 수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직 확인되진 않았지만 뭐 수사기능에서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확인 작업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번에 처음 구속영장이 발부되기 전에 경찰 병력이 3,000명이 나갔죠.
예, 그렇습니다.
그때 시위대는 35,000명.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영장 신문이 끝나고 시위대가 1,300명으로 줄어들고 경찰 병력 1,000명으로 줄였습니다.
네.
그리고 3시부터 이게 폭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걸 진압하다 안 되니까 5시 반에 완전 진압봉으로 기동대가 들어왔습니다. 뭐 진압이 됐지만은 제가 여기서 지적하고 싶은 것은 16, 17, 18일 3일간 계속해서 강력한 폭동이 일어난 것이 예고됐습니다.
예.
소방관서에 30건의 신고가 접수가 됐습니다. 이런 강력 폭력을 예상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경력을 줄인 것, 또한 완전 진압을 하지 않고 처음 시작했다는 것, 특히 후문 경비가 소홀했다는 것은 유감스럽습니다. 앞으로 이런 폭력 시위대들은 앞으로 수사기관과 헌재, 법원에 가서 똑같은 행동을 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다 더 철저한 대응과 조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당시에 그 시위대가 3,500명에서 의원님 말씀대로 1,300명으로 줄었고요. 저희들도 3,000명에서 900여 명으로 줄였는데 시위대는 한 95%가 감소됐고 저희들은 한 30% 정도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유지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방 그 서부지방법 담장 주변으로 충분한 경력과 이런 인력을 배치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난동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벽돌 던지고 하다 보니 거기에 대해서 거의 배치된 인력이 좀 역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경력이나 이런 걸 잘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정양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창원특례시 의장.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올바른 민주주의가 정착할 때까지 빠르고 정확한 뉴스 가져오는 정치풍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들의 민심을 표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